난 마녀. 아, 누비니를 마녀 누비니로 만들겠어. 누비니를 마녀 누비니로 만들겠다. 맞아, 누비니를 마녀로 만들 거지. <laughs> 누비니 나와라. 아니, 세미님, 절 어떻게 마녀로 만들 수 있죠? 어쩔 수 없다. 널 위한 축제니까. 절 마녀로 만들다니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없는데요. 없는데 뭘 주실 건데요? 아니, 저 마녀로 만든다니. 이건 무슨 일이지? 아니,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내 모습이 변한다. 난 마녀 뉴비니. 세미님이 날 마녀로 만들어줬지. 난 천하무적이야. 이거 아직 천하무적은 아니야. 왜냐면 너의 마법을 푸는 방법이 있긴 해. 하지만 그건 아주 어렵지. 확률이 0.00001%인데 바로 잼모타에서 마법의 돌을 찾아야 해. 이건 절대 못 찾을걸, 왕찌? 아니, 유빈이, 너 상태가 왜 변했어? 일반 유빈은 어디 갔니? 뭐야? 아까 전에 세미님 말 들어보니까 일단 돈 모아주고. 이거 누빈이를 마녀로 했는데 이걸 푸는 방법이 있는데 잼모타에서 마법의 돌을 구하라 했는데 확률이 엄청 적다고 했잖아요. 한번 구해볼까? 그럼 구하러 고고싱. 자, 잼모타에 들어왔는데 마법의 돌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요, 세미님? 있긴 한 건 맞아? 응, 실수로 잘못 올라갔어. 아, 떨어졌다. 잠깐 뭐가 빛난데? 아, 이게 뭐야? 이게 그 전설이 마법의 돌인가? 유빈이, 빨리 기다려. 내가 간다. 안 돼, 문 열어. 쌤이, 큰일 났어. 그 왕지란 녀석이 마법의 돌을 얻었어. 아, 유빈이 기다렸구나. 내가 너에게 마법의 돌을 줄게. 뭔데? 이거야. 아, 눈부셔. 뭐야, 누빈이 모자가 사라지고 있어. 뭔데 이게? 안 돼. 누빈이 모자가 사라.